오늘은 시편 삼 편 말씀을 통해 우리 하나님의 뜻을 함께 살펴보며 기도해 보기를 합니다. 시편 삼 편 표제어에 보시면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다, 이렇게 소개가 됩니다. 한글 성경에는 표제어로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는데 원문에 보면 이것이 이제 일 절 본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글 성경의 일 절이 원문에는 이제 이 절로 되어 있어서 원문에는 오늘 본문이 한글 성경보다 한 절 더 많은 구 절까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한글 성경의 표제어에는 이 시를 지은 저자가 누구인지, 그리고 어떠한 배경에서 이 시를 짓게 되었는지 저술 배경에 대해 기록합니다. 시편 전체가 이제 백오십 편으로 되어 있는데 출애굽 시대 모세로부터 시작해서 기원전 오 세기경 포로 귀환 시대 고라 자손의 시에 이르기까지 무려 천 년 이상의 기간에 걸쳐서 수십 명의 저자에 의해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본문을 비롯해서 다윗은 무려 칠십삼 편의 시를 지었습니다. 오늘 본문인 이 시편 삼 편은 다윗이 왕으로 있을 때 기원전 구백칠십구 년경에 다윗의 셋째 아들이었던 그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서 예루살렘을 떠날 때 겪었던 그 고난의 상황을 배경으로 합니다. 당시 상황을 잘 보여주는 말씀이 사무엘하 십오 장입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 십사 절에 보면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해하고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말합니다. 아마도 자녀를 양육하신 부모님들께서는 때때로 자녀들이 속을 썩이거나 말을 듣지 않는 경험도 해보셨을 것입니다. 저 역시 부모가 되고 또 자녀를 양육하면서 이제서야 느끼는 것들도 많이 생기게 됩니다. 본문을 묵상하면서 한편으로는 부모된 입장에서 또 한편으로는 또 자녀의 입장으로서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자녀의 반역으로 인해 피하는 상황에서 이 시를 짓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시에 해당하는 단어가 악보에 맞춘 찬송시를 의미합니다. 다윗은 고난의 상황에서도 자신의 힘을 의지하거나 어떤 인간적인 도움을 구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했습니다. 본문 일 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바로 스스로 있는 자라는 의미입니다. 특별히 자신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을 성실하게 지키시는 분, 이것을 강조할 때 사용하는 이름입니다. 다윗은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그런 위기 상황에서 자신과 언약을 맺으신 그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도우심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여호와는 신약에서 주로 번역됩니다. 따라서 다윗은 자신에게 주신 그 언약을 기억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도움을 구하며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럼 다윗에게 어떤 언약을 주셨습니까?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에 보면 네 집과 네 나라가 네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이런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따라서 지금 오늘 본문의 상황에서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만약 다윗 자신이 죽게 된다면 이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이 성취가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러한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며 여호와 하나님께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켜주실 것을 요청하며 간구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적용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의 때에 그냥 불평하고 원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나에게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합니다. 최고의 묵상은 주의 설교 말씀을 붙잡고 기도 시간에 그 말씀을 되새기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제 주일 말씀에 우리가 무엇을 들었습니까? 에봇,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옷 입고 가슴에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을 품고 기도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 되어야 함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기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는 것입니다. 자녀들로 인해서 또 여러 가지 문제와 걱정, 염려 등으로 인하여 우리가 혹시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말씀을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서 제가 오늘 말씀을 두 가지 입장에서, 한편으로는 부모된 입장으로 또 다른 한편으로는 자녀의 입장에서 묵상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모된 입장에서는 우리가 혹시 자녀들로 인하여 또 여러 가지 문제나 걱정, 염려 등으로 인해 고난 중에 있을 때 말씀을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모두는 또 다른 한편으로는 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태초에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여 모든 인간은 전적으로 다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반역을 저질렀던 것입니다.
뱀, 즉 사탄이 어떻게 유혹했습니까? 창세기 삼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이렇게 뱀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습니다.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물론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그 에덴 동산을 관리하고 다스릴 권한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간이 왕이 아니라 우리는 그저 하나님을 대신하는 대리 통치자에 불과하지요. 결코 인간이 왕이 아닙니다. 그런데 사탄은 어떻게 파고들었습니까? 인간을 유혹해서 우리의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반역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하여 아버지 다윗 왕은 도망갑니다. 그 피할 때 지었던 시가 오늘 본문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의 반역으로 인하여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고통받고 죽으시게 되었습니다. 구약시대의 언약은 어떻게 진행되었습니까? 창세기 십오 장 십칠 절에 보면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하고 말씀하죠. 짐승을 쪼개서 그 사이를 지나가는 의식을 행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 언약을 지키지 못하고 파기하게 되면 이 짐승처럼 쪼개져서 죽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배반하고 하나님께 반역을 저질렀던 우리가 이렇게 쪼개져서 죽어야 마땅한데 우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어떠한 일이 벌어졌습니까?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 보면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지성소와 성소를 나누던 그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졌습니다. 이 휘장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그 전까지는 지성소 안은 일 년에 단 한 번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유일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제물이 되시고 죽으심으로 그 피로 인하여 우리가 이제 담대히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언약을 배반한 우리가 쪼개져 죽어야 마땅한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본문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런 죽으심과 부활을 미리 보여주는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 시편 삼 편 오 절 말씀해 보시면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오 절 말씀은 오늘 본문의 핵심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잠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누워 자고 깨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까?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 이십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은 이미 창세기에서도 예언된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 내가 너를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태초에 아담과 하와를 유혹해서 하나님께 반역하게 만들었던 그 뱀을 향해 하나님께서 내리신 저주의 말씀입니다. 여기서 여자의 후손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미 사탄의 머리를 짓밟으셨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사탄은 남아있는 그 꼬리의 힘으로 우리를 여전히 유혹하며 넘어뜨리려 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이긴 싸움을 싸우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처럼 때로는 자녀들로 인하여 또 여러 가지 문제와 걱정, 염려 등으로 인하여 고난이 찾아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사탄 마귀는 여러 모양으로 우리를 넘어뜨리고 하나님께 반역하며 대적하도록 유혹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배반했던 우리를 대신하여 이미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죽으심으로 끝나지 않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사탄의 머리를 짓밟으셨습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미 부활 승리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서 도망가는 중에 찬송시를 짓고 예수 그리스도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했음을 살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여러 고난 중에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하게 하옵소서. 우리도 모두 하나님과의 언약을 배반하고 반역을 저질렀던 자녀였음을 돌아보며 회개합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께 감사와 찬송 드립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미 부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